빠바 15의 1번 하겠습니다. 어린아이일 때, 어린아이였을 때 나는 옆집의 할아버지를 피했다. 그는 혼자 살고 있었고 그의 나이 든 모습이 항상 뭐뭐처럼 보였다. 다소 나에게 무섭게 보였다. seem이 뭐뭐인 것처럼 보이다 이고 이제 뒤쪽에 보어 자리에 형용사가 나옵니다. 그래서 seem 형용사 해서 형용사처럼 보이다가 되는 거죠. 그래서 나에게 좀 다소 무서워 보였다. 어느 날 내가 놀고 있을 때 뒷마당에서 그는 나에게 요청했다. ask 목적어 to, 목적어에게 to 하라고 하다가 되겠죠. 나에게 오라고 했다. 왜? 그 차고에 있는 어떤 것을 보러 오라고 했다. 그는 dig의 과거형이죠. 그래서 dig out, 파헤치다 라는 뜻이라서 뭘 찾은 거죠. 그는 파헤쳤다, 찾아냈다. 녹슨 돌로 된 회전통을. 그리고 그 회전통은 작은 모터와 찌그러진 통이 있는 회전통이었습니다. 그래서 작은 모터와 찌그러진 통을 가진 그런 녹슨 돌로 된 회전통을 찾아냈고 그는 그것을 놓았습니다. 어디에? 그의 작업대 위에 놓았습니다. 그는 나에게 모으라고 했습니다. 약간의 돌을 어디에서? 뒷마당에서 모아오라고 했고 나는 돌아왔습니다. 몇 분 후에 뭐를 가지고? 약간의 평범하고 울퉁불퉁한 돌을 가지고. 그는 put them, 이 them은 그 돌들을 말을 하는 거겠죠. 앞에 있는. 그래서 그들을 놓았습니다. 어디에? 그 통에다가. 그 돌들을 통에다 넣고 넣었습니다. 뭐와 함께? 약간의 물과 모래와 함께. 그리고 turn on, 켰습니다. 그 기계를. 그리고 그 기계가, which는 기계를 가리키겠죠. 그 기계가 시끄럽게 시작되었습니다. 작동하기 시작했습니다. 그리고 계속해서 달그락 거렸습니다. 뭐 하는 동안? 돌이 빙글빙글 도는 동안에. 그 소음 너머로 그는 말했습니다. tell도 마찬가지로 tell 목적어 to 해서 목적어에게 to라고 말하다 라는 뜻이에요. 그가 나에게 다음 날 다시 오라고 말했습니다. 내가 돌아갔을 때 그 캔은, 그 통은 여전히 돌고 있었습니다. 뭐 하면서? 부딪히고 달가닥 거리면서. 나는 궁금했습니다. 왜 그 할아버지가 그렇게 신이 났는지. 지금 이 의문문이 문장의 중간에 들어감으로써 간접 의문문이 되었죠. 그래서 문장의 중간에 간접 의문문으로 들어가게 되면 순서가 의문사, 주어, 동사 순서가 되기 때문에 일반 의문문과는 순서가 좀 다르게 됩니다. 일반 의문문은 의문사하고 비동사 먼저 나오고 주어가 나오죠. 근데 간접이기 때문에 순서가 이렇게 바뀌어져 있습니다. 왜 그 할아버지가 그렇게 신이 났는지 나에게 보여주는 것에.
한 다발의 그런 한 무리의 그런 지루한 돌을 보여주는데 왜 그렇게 신이 났는지 나는 궁금했다. 하지만 그가 그 기계를 껐을 때 그리고 열었을 때, 끄고 열었을 때, 그리고 여기에 보면 out came 있고 이렇게 stones가 있죠. 이거 같은 경우에는 도치가 됐다고 보면 되겠죠. 이 한 무더기에 멋지고 매끄러운 돌들이 주어고 came이 동사고 아웃이 마지막인데 이거를 문장의 제일 앞으로 꺼내면서 두 개가 도치가 됐다. 동사 주어 순서가 바뀌었다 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가 그 machine을 끄고 그 통을 열었을 때 그 멋지고 매끄러운 한 무더기의 돌들이 밖으로 나왔다. 서로 부딪힘으로써, by 동명사 뭐뭐 함으로써, 서로 부딪히고 그리고 긁어냄으로써 그들의 모서리를 시끄럽게 그 평범한 돌들이 되어 있었다. 어떤 것이? 굉장히 훌륭한 것이, 특별한 것이. 자, 이게 형용사인데 뒤에서 이렇게 명사를 꾸미는 이유는 얘가 thing으로 끝났기 때문이에요. thing, one, body로 끝나는 뭐 someone, something 또는 뭐 anyone, anything 이런 거 있죠. 그래서 thing, one, body로 끝나는 애들은 형용사가 뒤에서 꾸며준다. 그래서 특별한 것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래서 그 평범한 돌들이 특별한 것이 되어 있었습니다. 나에게 그 경험은 완벽한 은유가 되었습니다. 뭐에 대한? 팀 프로젝트에 대한, 우리 모두가 맞닥뜨리는, 우리 모두가 마주하곤 하는 그런 팀 프로젝트에 대한 완벽한 은유가 되었습니다. 때때로 우리는 놓입니다. 누구와 함께? 다른 열정적이고 재능 있는 사람들과 함께 놓입니다. 그러니까 이들과 함께 하게 됩니다. 이 사람들은요, 우리가 협력해야 하는 사람들입니다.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. 그래서 with whom이 지금 이 앞에 있는 other부터 이 people까지를 꾸며주고 있는 거죠. 그래서 우리가 협력해야 하는 그런 사람들. 그리고 팀 멤버로서 우리는 느낄지도 모릅니다. 어떤 스트레스를, 그리고 어떤 생각을 가질지도 모릅니다. 서로 충돌되는, <clears throat> 그리고 심지어 시끄러운 논쟁으로 충돌할지도 모릅니다. 이거 같은 경우에는 may 뒤에 feel, 그 다음에 have, 그 다음에 clash 이렇게 병렬이 되어 있죠. 그래서 우리는 느낄지도 모르고 가질지도 모르고 충돌할지도 모릅니다. 하지만 결국에 우리 팀워크는 낳습니다. 어떤 걸 낳냐면 완성된 제품이니까 완제품, 뭐 완성품 정도가 되겠죠. 그래서 우리 팀워크가 완성품을 낳게 됩니다. 어떤 완성품이냐면 그 윤이 나는 돌과 같은 이렇게 되어 있죠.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앞에 있는 완성품을 꾸며주는 관계대명사이고 그리고 얘가 뒤에 주어가 없고 바로 동사가 나오는 걸로 봐서 주격 관계대명사죠. 그래서 윤이 나는 돌과 같은 그런 완성품을 만든다 라는 뜻이 됩니다. 그럼 이 글이 하고 싶은 말은 뭘까요? 그러니까 굉장히 울퉁불퉁하고 못생겼던 돌들이 계속 서로 서로 부딪히면서 계속 서로 맞닥뜨리고 돌아가면서 굉장히 윤기 나는 매끄러운 돌이 됐다는 것을 우리 팀 프로젝트랑 비교를 하는 거죠. 우리 각자의 멤버들은 울퉁불퉁하고 서로 막 자기 주장이 강한 사람들이었는데 서로 막 이렇게 섞여서 협력하다 보니까 서로 다듬어지고 둥그러져서 어떻게 된다? 서로 조화를 이루게 된다. 그래서 결국 둥글둥글해지면서 서로 화합을 해서 팀 프로젝트의 결과물을 낳게 된다. 이런 비유를 하고 싶었던 겁니다.